네, 원기둥의 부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각기둥에서 방금 전에 공부를 해봐서 알지만은, 네, 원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윗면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윗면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 우리 어떻게 구했죠? 이 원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 파이 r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은 네네, 한번 해볼까요? 원의 넓이를 먼저 구합니다. 윗면에. 그러면은 파이 r의 제곱이니까 r이 3이니까 3, 3은 9, 9파이 바로 나오죠. 네, 그러면 여기 넓이가 9파이. 그럼 9파이 곱하기 여기 원의 넓이 곱하기 높이를 하면 이렇게 원의 넓이, 아이고 자꾸 오리라. <laughs> 네, 원의 넓이 곱하기 높이를 하면 바로 기둥의 이 원기둥의 부피가 나오겠습니다. 그러면은 9파이 곱하기 높이가 몇 센치죠? 6cm. 그럼 6cm 하면은 6, 9, 54, 54파이가 되겠습니다. 네, 너무 쉽죠? 네, 중1 친구들, 네네, 화이팅!